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매도 기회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정확하게 맞았죠. 그때는 내놓으면 고가에 팔렸어요. 아, 저점을 제가 정확하게
그렇다면 이제 아직 집을 매수하지 않은 무주택자들이 있을 텐데 지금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뭐 급매를 잡아야 되냐, 아니면 전세로 그냥 있어야 되냐, 전세보다 또 월세로 가야 되냐, 요런 상황에서 좀 어떤 게 좀 현명한 선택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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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이제 지역마다 이것도 사실 너무 다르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집을 살 기회는 아닙니다.
음.
자, 우리가 모든 투자의 고수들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무릎 밑에서 사라.
네.
무릎 밑에서.
음.
그래서 아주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지금 무릎 밑에인 지역이 없습니다.
음. 음음.
좋은 지역도 허리 정도예요.
네네.
근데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무릎 밑에서 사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와요.
음. 아, 그런 상황이 온다. 예.
그래서 짧으면 일 년, 길어도 이 년 안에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가 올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때 매수하세요.
아.
제가 언젠가 아, 이제는 내 집 마련을 하셔도 예, 괜찮은 시기입니다라고 제가 얘기할 때가 올 거예요.
네. 그때도 알려주실 거죠? <laughs> 네. 음.
그래서 그때 좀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십 년 만에 그러니까 올까 말까 하는 기회도 말씀하셨는데 그 기회면 엄청 좋은 기회잖아요.
네. 엄청난 기회죠.
예, 그만큼의 어떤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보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예.
그런 기회가 옵니다.
아.
자, 근데 제가, 어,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네. 네.
정말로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시기가 오잖아요.
음. 네.
그러면 어떤 얘기가 많이 나올 거냐면 대한민국 부동산 끝났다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음. 아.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인구 감소 얘기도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고요.
네네네. 더 나쁘 인구 감소 얘기는 뭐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여전히 이제 상승론도 있고 이러면서 이제 이 뭐 티키타카 좀 하고 있는 수준인데, 제가 이제 절호의 매수 시기라고 얘기할 때는 시장 상황이 정말 안 좋기 때문에 제가 매수하라는 얘기고, 근데 그때는 이런 부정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나올 겁니다.
음. 네. 음. 음. 아.
네.
그럼 그러니까 시장이 진짜 안 좋다.
그래서 그쵸.
예.
근데 그래도 데이터에 근거해서 이거, 이, 이거예요.
음.
아까 우리가 주택 구매를 아니 그 높은 가격에도 코로나 시대에도 어?
음.
겁 안 내시고 그렇게 샀는데 가격이 훨씬 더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왜 못 사요?
<laughs> 그쵸. 음. 음. 그러네요. 예.
여러분들 아무리 인구가 줄고 해도요, 부동산은 꾸준하게 우상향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왜? 기본적으로 늘어나는 통화량 대비해서 부동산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음.
예, 그러니까 그런 절호의 시기가 올 때 정말 제가 기억나세요?
음. 음.
제가 이십일 년 시월 달에 시월 달, 십이월 달 제가 뭐라 그랬죠?
네. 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매도 기회라고 제가 예, 얘기했잖아요.
음. 매도 기회. 예. 음.
정확하게 맞았죠.
음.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때는 내놓으면 고가에 팔렸어요.
네.
네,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음.
어, 저점을 제가 정확하게 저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공개석상에서 얘기를 할지 말지는 제가 고민 중인데, 하지만 너무 늦지 않게 그래도 바닥 찍고 올라오는 이런 와중에는 제가 어느 시점에서는 얘기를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음. 음. 네네. 음. 음.
그럴 때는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그때는 저를 믿지 마시고, 저를 믿지 마시고 데이터를 보시고 그런 의사결정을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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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때가 되면 시장 상황이 상당히 안 좋게 더 안 좋게 됐기 때문에 대부분 부동산 공포에 대한 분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오히려 인제 그때 좀 매수에 대한 어떤 생각을 좀 가져봐라 이 말씀이시죠?
네. 주변에서 아마 뜯어 말릴 겁니다.
예. 음.
지금 미쳤어? 지금, 지금 내 집 마련한다고?
어. <laughs> 아.
이런 시기가 올 텐데, 왜냐면 기억나세요?
음.
서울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십사 년이 매수하기 좋은 시절이었는데 그때 내 집 마련 한다 그러면 주변에서 다 뭐라 그랬어?
네. 그쵸. 예.
다 미친 거 아니냐?
어.
지금 일본처럼 지금 된다는데 부정이 완전 판을 쳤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내려도 문제 참 올라도 문제.
근데 지-, 지나 놓고 보니까 상승을 했잖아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발 그냥 뇌피셜로 하는 얘기 듣지 마시고, 그것 때문에 지금 피해보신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음. 음. 음.
예, 이 객관적인 데이터 거짓말 하지 않, 제가 왜 데이터에 빠진지 아세요?
음.
얘는 거짓말도 안 하죠. 부풀리지도 않죠.
음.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보여주잖아요.
음.
얼마나 좋아요. 예. 그리고 절호의 매도 시점 제가 맞췄죠?
네.
절호의 매수 기회도 맞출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왜? 엄청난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그쵸. 계속 쌓이니까 또.
그러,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신뢰하고 그 대형 건설사들도 저희 리치고의 기업 시스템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인제 뭐 작년에 역전세 이슈가 컸던 전세 시장 같은 경우는 뭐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앞으로?
네.
예.
어, 이것도 지역마다 너무 다른데요. 일단 서울은, 아, 이거는 데이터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음.
자, 이제 보시면 백보다 위에 있는 지역들.
음.
그래서 충북이나 강원도, 전북, 울산, 제주 이런 곳들은 지금 전세가가 강세를 띌 가능성이 많아요.
음.
반면에 이제 대구나 세종, 부산, 광주 백보다 밑에 있는, 그래서 이렇게 낮은 지역들은 전세가가 약세일 가능성을 보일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고 여기에 또 입주 물량까지 결합을 하면, 자, 예를 들면 제가 이거를 해석하는 원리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지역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러겠네요.
자, 서울을 보겠습니다.
예.
자, 서울은 전세 수급이 지금 계속 빨간불 들어오고 있고 올라가고 있죠?
음.
네, 그래서 백이십사 정도 됩니다.
음.
백보다 높으면은 전세가 강세일 가능성이 많고 백보다 높을수록 강세가 강해지는 거예요.
음. 음.
자, 근데 아주 강하진 않죠. 조금 높은 정도인데 서울의 입주 물량이 올해 매우 작죠.
네.
근데 내년에는 어때요? 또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올해 정도는 전세가 좀 강세를 좀 띌 가능성이 있겠지만 내년은 또 모르겠다.
음.
이렇게 가늠해 볼 수 있겠죠.
아.
네.
분석을 그렇게 좀 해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데이터라는 건 하나만 보시면 안 되고 서로 연결을, 연결이 되는 이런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연결되는 포인트들을 같이 봐야 정확한 인사이트를 우리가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얘기했을 때 이제 경매 시장으로 매물들이 이제 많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앞으로 내 집 마련을 한다면 경매에서 일단 어, 기회를 얻는, 얻, 얻는다면 좋은 방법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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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어.
경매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저는 제일 좋다.
음.
왜냐하면 경매의 장점은 뭐냐면요.
네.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싸게 살 수 있는 거.
음.
자, 그래서 지금도 최소한 시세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싸게 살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경매로 사면은 얼마나 내 집 마련하기 좋겠어요. 근데 문제는 경매는 아무 때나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아.
물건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은 경매 물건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네. 음.
그리고 앞으로 경매 물건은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많아진다. 예.
훨씬 더 많아질 거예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어, 내 집 마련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부하세요.
음. 음.
경매 수업도 듣고 강의도 듣고.
어. 음. 준비를 해야죠. 예, 예.
네네.
음. 그게 지금 경매로 지금 경매를 관심 가져서 뛰어드는 것과 아니면 좀 더 기다려서 하는 게 더 봐야 될까요?
네. 어, 기다려야 됩니다.
예.
공부하시는 기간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잡으시고요.
음. 네.
그리고 공부하고 나서 어느 정도 아시고 나서, 어, 경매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경매라는 게 보통 감정가가 육 개월 전에 가격으로 이제 나오니까 지금 나오는 매물들은 가격이 좀 떨어진 게 덜 반영된 매물이라고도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나요?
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 이제 경매를, 경매 들어가서 보시면, 자, 지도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음.
자, 여기에서 예를 들면, 음, 아파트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파트. 네. 자, 그러면 얘기하신 것처럼 경매가 이렇게 나와도, 와, 경매 나온 물건이 이렇게 많네요, 지금.
음. 음. 어, 저기 경매가 다 표시가 되는구나.
예, 이걸 다 표시가 되고, 여기서 세대수가 너무 작은 건 그러니까 오백 세대 이상짜리만 한번 볼게요.
음.
그러면 이제 오백 세대 이상짜리 이제 경매 물건만 지도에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음.
예. 자, 여기서 이제 호재는 일단 빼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오백 세대 이상짜리는 지금 보여지는데, 음. 와, 벌써 유찰이 뭐 한 번, 두 번씩 다 된 애들이 있죠?
음.
눌러볼게요.
자, 얘는 이제 감정가가 아, 십일억, 십사억 천만 원짜리 아파트거든요.
네.
자, 그런데 어, 지금 최저 매각가가 십일억 이천팔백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시세를 누르면
음.
바로 나오죠?
음.
호가가 바로 나오죠?
야.
얘가 지금 호가가 십이억.
음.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경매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아파트 가격 바로바로 확인하기가 힘들었는데, 이 리치고 경매에서는 모든 데이터가 다 있기 때문에 지금 최초로 지금 슈퍼 부동산 앱으로 지금 진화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따로따로 또 막 봐야 되니까. 예. 음.
그러면 바로 보이잖아요.
음.
그럼 십이억.
음.
그러면 아, 현재 시세가 호가가 십이억이니까 이거보다 더 싸게 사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죠? 자, 그러면 십일억 이천팔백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입찰하면 될까요?
음.
저라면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조금 애매 애매한 금액이네요.
저라면 한 번 더 유찰되기를 기다릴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최소한 십억, 십 퍼센트면은 얘가 지금 십이억이니까 일억 이천은 더 싸게 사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한 십억, 한 오천에서 한 팔천 정도 입찰가를 쓰면은 되지 않을까.
음. 음.
이런 계산이 바로 이제 할 수가 있겠죠.
네. 어. 음.
네. 그래서 네네.
그 시세 확인이 바로 되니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보시면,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건 하나, 요 점 있죠?
네.
이 점 하나가 다 경매입니다.
음.
아파트만 지금 이렇게 많아요. 수도권에만.
음.
자, 근데 이거를 아파트 이외에 모든 물건으로 보잖아요. 그것도 오백 세대 이상짜리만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자, 오백 세대 지우니까 더 많아졌죠?
음.
자, 만약에 이거를 주거용만 볼게요. 여기서 오피스텔이나 뭐 단독주택, 빌라 다세대까지 다.
음.
이렇게 지금 경매 물건이 많아요.
네.
이렇게.
음.
지금 경매하기 너무 좋은 시절입니다, 여러분들.
아.
예, 돈 없다, 시간 없다, 공부할 시간 없다 하지 마시고요.
음. 음. 음.
정말 인생을 바꾸고 싶으시면 공부하시면 돼요.
음.
예, 그리고 돈이 많이 없어도 낙찰 받으실 수 있어요.
음.
네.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경매가 좀 어렵게 느껴지긴 하지만 또 안전한 물건도 있고 그쵸?
네. 그럼요.
예. 그런 거 위주로.
권리관계 복잡하지 않은 것만 하면 되거든요.
예. 음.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경매로도 내 집 마련 기회를 잡는 건 좋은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상황에서 좀 청약에 나서는 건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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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를 제가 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음. 아.
자, 이게 사실 뭐 청약에, 왜냐하면 너무 케바케가 많기 때문에, 너무 케바케가 많기 때문에.
그쵸. 예. 음.
자, 여기에서 이제 분위라, 분위를 들어가시고요. 분위. 여기에서 연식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연식.
자, 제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음.
제가 청약 관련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이 청약을 받는 아파트의 가격이 주변에 비교적 신축의 대장 아파트보다 음.
네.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싸야 된다.
음.
그리고 주변에 음. 신축의 희소성이 있어야 된다.
음.
즉, 오래된 아파트가 많은데 새 아파트가 들어서요. 음. 이런 거는 메리트가 있, 있죠?
그쵸. 예.
근데 새 아파트 많은데 새 아파트가 들어서요.
음.
메리트 있나요?
음. 희소성이 떨어지니까.
희소성이 떨어지죠.
예.
그러면 희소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 시장에 충격이 왔을 때 하방 경직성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근데 오래된 아파트의 신축이다 그러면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음. 하방 경직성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자, 자, 여기 보시면 이거를 자, 구분을 다 해놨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어, 오 년 이하, 이하의 아파, 새 아파트가 빨간색, 십 년 이하는 파란색, 이십 년 이하는 갈색, 나머지 이십 년 이상은 다 회색입니다.
음. 음. 음.
자, 그리고 새 아파트는 초록색이에요.
음.
자, 여기가 영등포 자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이십육 년 삼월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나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네. 음.
자, 이유가 뭐냐면 자, 이 주변에 자, 원의 크기가 아파트 세대수 크기거든요.
음. 음. 어.
자, 이 주변에 새 아파트 있어요, 없어요?
초록색이 없네요. 예.
초록색은 없고 다 회색, 거의 다 회색이죠.
음. 음 회색. 어.
다 회색이에요. 이 주변에 거의 다.
음.
즉 전부 다 이십 년 이상 된 오래된 아파트밖에 없다. 음. 빨간색이 이제 오 년 차 이하의 그 비교적 새 아파트인데 있어봐야 몇 개 없죠.
음. 음.
그리고 원이 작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양평역 바로 앞이죠.
음.
네, 그리고 분양가 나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신축에 대한 희소성도 있고 음. 괜찮은 거죠. 자, 그런데 예를 들면
음.
자, 이쪽에 봐도 언뜻 봐도 지금 원도 크고 음. 몇 개나 있죠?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이런데. 자, 여기 어디예요? 광명 지금 철산동.
어.
자, 이런 거는 분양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이런 거는 안 되죠.
아무래도 어 주변에
왜? 아니, 지금 주변에 새 아파트가 많고, 자, 빨간색도 새 아파트인데 오 년차 미만인데 새 아파트 많잖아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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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런 상황에서 이런 거 분양받는다? 이런 거는 비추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음. 이제는 이거 다 공짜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공짜로 되나 되나요?
네, 대한민국 어디라도 여기 이제 들어가서 아파트 들어가서 여기서 분위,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시면 평당 가격 뭐 다 볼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투자 점수, 거주 점수까지 다 볼 수 있어요.
음. 음. 또 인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상황에서 이 재개발, 재건축 투자는 어떤 게 좋을까요?
어, 일단 재개발, 재건축 투자는 땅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대출 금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업 기간이 중요한데 지금은 사업이 빨리빨리 진행이 잘 안 되고 있죠.
음. 음. 안 되죠. 예.
그렇죠? 그리고 건축비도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음.
음.
조합원도 부담이 상당히 많아요.
음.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시장은 조금 유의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만 재개발 중에서 재개발이라는 게 이제 빌라나 이런 데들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빌라는 비싸지 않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요즘 빌라 시장이 너무 안 좋잖아요.
음. 음.
빌라 지금 경매로 나온 게 너무 많아요.
음.
자, 이것도 말이 나왔으니까 제가 한번 <laughs> 경매로 들어가서, 왜냐면 제가, 왜냐면 케바케가 너무 많은데 이거를 사실 원리를 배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네네. 음. 음. 아. 그쵸. 예. 네. 음.
자, 여기에서 음, 우리가 빌라 다세대만 보겠습니다.
음.
연립주택. 네, 이런 것만, 거기다가 뭐 다가구 단독주택 이런 거로 지금 경매 나온 것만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많아요.
음. 어.
자, 그러면 호재에 들어가서 호재에 들어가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누르는 거죠.
음.
근데 빌라 다세대니까 재건축은 아니고 재개발이겠죠?
음.
그리고 지하철을 눌러서 호재가 어디 있는지, 앞으로 지하철역 어디 들어서는지 이렇게 보면 너무 가려서 안 보이니까 여기서 어, 여기서 노선만 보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음. 음음음.
네, 그러면 이제 지하철역 노선만 보여요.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지하철역이 어디에 신규 지하철역이 들어서는지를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디가 재개발되는지 볼, 볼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어, 향후에 교통 호재도 있고, 음. 교통 호재도 있고, 만약에 재개발에 포함이 되는 이런 빌라다.
네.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전세나 또 월세를 주고 하, 또 대출 받아서 월세 주고 하면 되기 때문에 돈이 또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이런 거라면은 내가 버틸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일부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재개발 재건축 시장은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좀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전에 재개발 재건축보다는 신축 신축을 매수하라는 말씀하셨었는데 예.
맞습니다. 네. 그 의견은 여전히 유효하고요.
예.
왜 앞으로 신축이 분명히 희소성이 있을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것도 아까 지도에서 다 보면 되잖아요.
네.
내 지역, 내 관심 있는 지역에서 신축의 희소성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무조건 신축이라고 다 그런 건 아니고 누구나 살기 원하는 지역인데 신축에 대한 희소성이 있는 그런 아파트가 저는 향후에 좀 치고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좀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실수요자들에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네. 네. 어, 미래 일을 그 누가 정확하게 다 알 수가 있겠어요.
음.
뭐 정부의 정책이 달라질 수도 있고 금리 향방이 달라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뀌는 데이터를 보면서 계속 이제 우리가 어, 사냥꾼이 이 먹이가 이 사냥감이 이동하는 것을 계속 겨누는 것처럼 우리는 데이터를 무기로 이렇게 계속 겨눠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어, 근데 데이터의 근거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앞으로 일 년이나 늦어도 이 년 안에는 어, 꽤 많은 지역들에서 내 집 마련을 하기에 되게 좋은 시기가 저는 올 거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은 시기 오니까 좀 기다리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기회를요,
네. 음.
쉽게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음.
공부하셔야 되고요. 대가를 치러야 되셔야 되고요.
음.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음. 공짜로 바라는 거예요.
음.
쉽게 돈 버는 거예요.
네.
왜 코로나 시기에 어, 갭 투자하고 어, 지산 사고 생활 숙박시설 사고 어, 이런 분들이 왜 지금 고통에 빠졌는지 아세요?
음. 음. 쉽게 어.
어쩌면 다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겠구나라는 그 착각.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됐어요? 너무나도 고통스럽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음. 내가 나한테 지식산업센터 분양한 사람한테 내가 뭘 할 수 있어요?
음.
결국 내가 다 선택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누구도 내 재산 지켜주지 않습니다.
음.
데이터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훌륭한 그런 경험과 노하우를 결합을 해서 의사결정 하시면은 아마 누구보다 여러분들 재산 잘 지켜나가시면서 부자로 아마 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좀 이런 부동산 시장 읽어주시면서 그런 시기가 왔을 때 좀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